할렐루야, 저기 아프리카 선교의 박혜숙 집사입니다. 네, 오늘 이렇게 저희 평신도 사역본부에 우리 해외선교위원회 박혜숙 아프리카 선교회장으로 올 수 있게 하나님께 감사 영광을 드립니다. 네, 그러니까 저희가 홍보를 하는데요. 저희 주일날 홍보를 하는데 의외로 저기 주일날 11시 기도회하고 1시 반 기도회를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. 그래서 저희가 더욱더 적극적으로 성도님께 홍보를 드려서 저희 주일 기도회에 와서 많이 기도해 주시고 선교사님들에서 기도해 주시고 그렇게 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더 많이 홍보해야 되겠고 기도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들었습니다. 그리고 저희 선교사님들께서 진짜 해외 선교 그 말씀대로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을 갖고 인류 행복을 위해서 선교사님들 가셨는데요. 저희 아프리카 같은 경우에는 수단과 니제르와 탄자니아입니다. 그리고 선교사님은 네 분이 계시고요. 그러니까 많이 기도해 주시고요. 오늘 진짜 주신 말씀처럼 요한복음 15장 5절 말씀을 올해 한 해 동안 기도하면서 많이 말씀을 더욱더 읽고 깨닫고 그러면서 우리 해외선교위원회를 이렇게 선교사님 위해서 기도하고 그렇게 열심히 노력하는 우리 해외선교위원회와 저 아프리카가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